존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6장 12절. 창세기 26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26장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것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평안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앙의 점검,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여러분, 승리는 싸워서 이기는 것을 말하죠. 세상에서는요. 그런데 오늘 이삭의 모습을 보십시오. 세상에 살면서 싸우지 않고 이겼어요. 양보하여 이겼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으면 굳이 싸울 일은 아니에요. 물은 절대절명에 필요한 것입니다. 농사 짓고 양 키우는 사람이 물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하지만 그는 양보했어요. 네 번씩이나 양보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 살 수 있는 승리를 주었어요. 특히 이삭은 100배나 많은 열매를 거뒀다 그랬습니다. 신앙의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삭의 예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민을 만들고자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낳게 했고, 그것도 늦게 기적적으로 그 이삭이 번성하는 데 씨앗이 되었어요. 이렇게 사람을 불러서 축복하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위대한 일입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내셨어요. 그리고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셨던 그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습니다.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사탄이 그 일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민족을 동원하고 한 개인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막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이런 일들을 만나기 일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선택받은 자들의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그런 동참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자가 우리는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을 승리를 확신한다면 기꺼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선택된 백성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반면 사탄은 이것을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 믿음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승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하나님은 선택된 백성들을 축복하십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를 해서 100배나 많은 것을 얻었다 했고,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번성하고 왕성해서 큰 부자가 되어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그리고 종이 아주 많았다라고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삭이 농사를 졌을 때 100배, 소와 양이 넘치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성경은 분명히 증언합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으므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택한 자를 통하여 축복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축복은 물질적인 축복, 자손의 축복으로 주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신약의 축복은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그리고 이 땅의 복을 겸해서 주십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다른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하셨고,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해서 주셨어요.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독생자를 희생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에게 베푸신 하나님 사랑의 최고의 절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하나님을 잘 믿는 자의 아버지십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드리는 것은 항상 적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것은 언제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이렇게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만나주시고, 두드린 자에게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아직 받지 못했다면 안 구해서 그렇습니다. 구해도 얻지 못했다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구하면 온전한 응답을 반드시 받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그러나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도 사탄은 항상 이런 관계를 깨뜨리려고 시험을 줍니다. 시험에 올 수 있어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축복 중에도 시험 받을 수 있음을 인식하고 늘 주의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삭이 시험을 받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너무 잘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을 통하여 시기를 일으켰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잘 되는 거 바라지 않아요. 시기합니다. 사탄은 사람과 환경을 통하여서 우리를 늘 괴롭히고 우리를 흔들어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언제나 이스라엘의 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 뒤에는 언제나 사탄이 있었습니다. 사탄은 성도가 축복받는 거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축복의 방법은 샘의 근원, 우물을 주신 것이었어요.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사람을 동원시켜서 이삭의 우물을 다 메워버렸어요. 사탄이 아비멜렉을 시켜서 한 일이었죠. 여러분, 목양을 하고 농사하는 사람은 물이 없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우물은 그런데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 이미 팠던 것으로 남의 것을, 남의 땅에서 강탈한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을 메꿔버리고 뺏겼습니다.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억울한 것 괴로운 일이에요. 하지만 이삭은 다 잊었어요. 그리고 양보했습니다. 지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추방됐습니다. 그리고 좀 떨어진 그랄이라고 하는 곳, 여기도 여전히 블레셋 땅이에요. 여기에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때 팠던 우물을 다시 기억하여 그 우물을 또 팠습니다. 그런데 이 우물은 이미 블레셋 사람들이 다 메꿔 놓고 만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판 우물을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여기까지 쫓아와갖고 이건 우리 것이야 하고 또 뺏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것 우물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불렀습니다. 에섹, 다투었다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물러났습니다. 이삭은 다투는 걸 싫어했습니다. 평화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떨어진 곳으로 한참 벗어나서 다른 곳에 또 우물을 팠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쫓아왔어요.
자기들이 언제든지 이삭이 오기 전에는 버려진 땅같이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니까 짐승 기르고 농사하기엔 적합한 땅이 아니거든요. 여기 우물을 메워놓고 그들이 아무 짓도 하지 않고 있다가 여기에 우물을 파고 번성하는 이삭을 보고는 시기가 나서 쫓아가면서까지 그를 괴롭혔어요. 그래서 이 우물 싯나라고 불렀습니다. 이삭은 할 수 없이 또 옮깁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또 우물을 팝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이삭이 손을 대면 돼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버려진 땅에 우물을 파면 물이 터져 나옵니다. 버려진 땅에서 농사를 져도 이미 농사짓는 기름진 땅보다 100배나 많은 열매를 얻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싸우지 않고도 이깁니다. 그래서 이것 우물을 이제 르호봇이라 했습니다. 비로소 사탄의 시험도 끝났고 이제 하나님의 축복만 그에게 넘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 장소를 넓히고 이 땅에서 우리는 번성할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동안 빼앗기고 밀려나고 양보하고 이랬지만 그는 이겼어요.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뺏기고 밀려나고 양보하면 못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이삭에게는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위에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가 변해서 복이 되었고 슬픔이 변해서 억울함이 변해서 위로와 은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중요한 것은 뭘, 그리스도인들은 승리를 위해서 샘을 계속해서 파야 합니다. 자기 아버지 때 팠던 샘을 원수들은 계속해서 쫓아와서 막았지만 이삭은 계속해서 밀려나고 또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이삭은 쉬지 않고 우물을 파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의 삶에는요, 어때요? 늘 뺏겼잖아요. 남이 안 가는 곳에, 척박한 곳에 파기만 하고 샘을 터뜨려 놨잖아요. 그런데 이삭이 굶어 죽었거나 양들이 목이 말라서 점점점 줄어들고 죽었거나 하는 게 한 구절도 없습니다. 언제나 생수가 풍성하게 있었고 많은 농사를 거둬서 남보다 더 잘 됐습니다. 쉬지 않고 우물을 판 결과입니다. 다투지 않고 그는 영적 싸움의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샘의 근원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내 삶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 생수는 뭡니까? 성령님의 오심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놀라운 역사 이루입니다. 그렇게 쉬지 않고 파는 것, 끊임없이 이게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믿고 성령을 통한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다가 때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으로 은혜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위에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믿고 기도하면 성령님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놀라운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세요. 이삭이 거기서 싸웠다면 싸울 수는 있었겠지만 상처뿐인 영광을 얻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이삭은 싸우는 걸 싫어해요. 그는 오히려 싸우는 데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연약함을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우리도 세상 가운데는 싸우는 기술을 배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우리에게 저주라고 말합니다. 연약합니다. 하지만 성령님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라고 로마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결코 버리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당신의 성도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아버지, 내게 주신 자를 내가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였지 않습니까? 시편 37편 28절에서는 하나님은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않는다 그러셨어요. 이삭은 다투고 사는 것보다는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어려운 결정이에요. 싸움 피할 수 있지만 손해가 많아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게 어리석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오히려 그런 이삭을 좋게 보시고 축복하셨습니다. 그래서 남보다 더 많은 땅을 얻었고 남보다 많은 짐승들을 번성케 했고 남보다 더 복받는 후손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승리를 선언하며 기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고 견디며 이겨서 진정한 신앙의 승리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볼 질문을 갑니다.
먼저 여러분 페이지 수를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볼 질문 하기 전에 신앙의 점검 앞장에 12페이지 맨 앞에 있는 박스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이삭을 시기할 때 이삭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다투지 않고 양보했다는 얘기예요. 다투지 맙시다. 세상에서. 양보합시다. 둘째, 이삭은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싸우지 않고도 넓은 땅의 축복을 받았고요. 많은 자손의 번영을 보았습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볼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14페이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이삭과 같이 내가 파야 할 샘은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의 샘을 파야 합니다. 하나님께 억울함을 맡기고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축복하십니다. 샘은 터져나와요. 파면요. 기도는 놀라운 응답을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십니다. 이삭이 인내하며 샘을 판 결과 어떤 축복으로 돌아왔습니까? 땅의 부요와 자손의 번영을 보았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승리를 맛보게 하옵소서. 영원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기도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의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몸과 영혼의 아픈 것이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을 점검해보는 과정에 진정한 신앙의 승리는 무엇인가? 다투지 않고도 번성했던 이삭의 모습처럼 쫓겨나면 끊임없이 샘을 파서 기어코 모두가 함께 사는 번영, 샘을 얻은 것 같이 우리도 이러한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도와 주옵소서. 사탄의 어떤 시험에도 능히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정한 신앙의 승리를 얻고자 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샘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여기에 놀라운 생수와 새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신앙의 점검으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바랍니다. 늘 기도하는 그 앞장에 있는 기도 제목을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나는 기도를 충분히 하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자비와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아버지, 우리는 진정한 인생의 삶 승리를 얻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내 힘으로는 이 온전한 승리를 세상에서는 충분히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이 동의와 이 동참을 얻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동참하는 싸움은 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동참하신 인생은 승리하지 못하는 인생이 없습니다. 이삭처럼 말입니다. 내가 이삭의 주인공이 되게 하시고 오늘의 이삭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샘의 근원을 열심히 파서 다투지 않고도 이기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성도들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건강을 향한 육체의 싸움도 있고, 인생을 향한 부여와 번성의 싸움도 있고, 영혼을 향한 구원의 싸움이 있습니다. 이 모든 싸움을 한꺼번에 싸워야 하기에 우리는 어느 한 것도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모든 부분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성도는 다 강해야 할 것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강하게 하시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하시고 삶으로도 부요케 도와주시고 부지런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백성이 세상을 향하여 나갈 때도 자기 욕심대로 구하지 않게 하시고 더불어 살게 하시고 다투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사는 방법을 택하게 하시고, 그러기 위해서는 양보하고 그리고 먼저 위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고 큰 마음 품게 도와주옵소서. 이삭은 세상의 우물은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삭은 세상의 땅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양을 번성케 하고 자손을 번성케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그는 땅에서 땅을 파고 샘을 얻으려고 부지런히 수고했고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진정한 축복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세상의 방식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방식으로 싸워서 이기게 도와주옵소서. 영적 승리를 먼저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 내 편이 되신다는 확신 갖고 나가면 모두가 승리하는 삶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삶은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어서 나만이 아니라 나를 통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복을 받는 것입니다. 나를 통하여 세상 복을 흘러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작은 축복의 아귀 다툼으로 이제 자신의 욕망을 구하지 않도록 해주시옵고 모두 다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선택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영적 싸움을 싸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이 복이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여서 세상이 구원받고, 우리가 기도하여서 이 나라와 민족이 평화와 복음으로 통일되고, 우리가 기도하여서 교회가 넓어지고 번영 그 교회가 부흥되며, 우리가 기도하여서 대한민국이 부요케 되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뿐만 아니라 바르게 살고 깨끗하게 살아서 함께 사는 사람으로 인정받게 도와주시옵고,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의 진정한 승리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백성들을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오늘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사오니 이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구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저마다 우리는 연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쉽지 않은 부분은 채워주시옵소서. 메마른 부분은 하나님 샘을 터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넓고 풍성한 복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고, 신선한 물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 연약함 위해 기도합니다. 몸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건강을 주시옵고 채워주옵소서. 건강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물질이 부족합니다. 번성하는 축복을 주셔서 세상에서 아버지 우리가 넉넉하게 살고 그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자의 반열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런 복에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있는 것을 감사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부터 갖게 도와주옵소서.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부터 갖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는 우리 능력도 부족하고 세상에서의 우리가 갖추을 수 있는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주시기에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 싸워 이길 것이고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예를 나와 간절하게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기도의 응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영상을 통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위대한 응답을 허락해 주셔서 이삭의 응답의 음성을 들려주시옵고 확신을 아브라함처럼 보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늘 권능과 능력을 입혀주셔서 그들이 안팎으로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